시대! 평화시대! 평출이! 정식 배치! 네. 김판태 회장님 그리고 또 소성리 평화지킴이 조현철 열사를 특별히 더 가슴에 새기며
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.
우리가 평화다! 소성리가 평화다!
우리가 안보가 뭡니까? 국민을 편안하게 잘 살도록 해주는 게 안보이로시다. 여기는 미 제국주의들에게 침탈당한 전쟁 바로 그곳이올시다. 전쟁 장소를 놔두고 평화를 요구하는 것은, 말하는 것은 모순이올시다.
사드 갖고 미군 가라!
소성리의 이 몸으로 진리 우리 끝내 승리한다. 소리 한번 내지르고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쭉 사드 뽑고 사드 뽑고 평화신자.
우리 모두 평화하자! 와!
무엇보다도 대결의 상징인 사드부터 철거해야 합니다.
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. 사드 뽑고 평화시자.
평화 그리고 역사를 지키는 일이고 다른 세대의 미래에 대한 꿈을 만들어가는 일입니다. 해주시기를 간곡히 요구합니다. 구하나 백일이스는 이 땅에서 즉각 물러나라!
물러가는 그날까지 한치의 두려움 없이 끝까지 투쟁하자고 결의합시다.
보아치는 거센 바람에도 비춰오는 거센 바람에도 우리는 반드시 우리 역사 마주보았다.
더 이상 안 속는다! 환경평가 중단하라! 불법 사드 철거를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. 2019년 4월 27일.
반드시 걷어내고 미군을 돌려보낼 것입니다. 공사강행 중단하라! 더 이상 안 속는다!
우리 민족을 말살하려고 갖다 놓은 그런 무기입니다. 아직까지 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국민들이 많습니다.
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는 한 소성리 주민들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. 굳건하게 이 자리 지킬 것입니다. 평화가 오는 그날까지 온몸을 다해서 이 자리 지켜내겠습니다.
평화는 이 땅으로, 평화는 이 땅으로, 사드는 미국으로, 사드는 미국으로, 평화의 소성리, 평화의 소성리, 우리 손으로, 우리 손으로.
사드는 미국으로, 평화는 이 땅으로.